안녕하세요. 벨라의 시와 함께하는 시간입니다. 유성, 그레이브스. 저 먼 밤하늘에 유성이 반짝이듯 그대는 내 하늘에 반짝였습니다. 아, 내 어이 반하지 않겠습니까? 내 마음속 깊이 그대가 떨어졌는데. 오훈, 하늘에 불타는 별빛보다 더 진실한 것. 그대의 사랑에 넘친 눈이라 믿었건만 돋은 별 찬란히 계속 빛나고 있는데 내 유성 사라져 간 곳이 없습니다. 오후훈, 이제 새 연인 생겼으니 내가 할 일은 말없이 이마에 주름을 잡는 일입니다. 죽는 날까지 내 할 일 충실히 지키리니 새 연인의 이름은 바로 슬픔이랍니다. 오후운.